깊은 기도하며 마음 안에 들어가 하나님께서 숨겨진 권능과 지혜와 보물을 찾아 사용하려면 성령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안에 보물을 찾아내려면 예수 믿고 죽고 예수로 다시 태어나 성령 인도를 받으며 예수 인생을 하는 사람이 성령으로 마음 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장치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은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기도하러 왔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습관이 되지 않으면 기도하는 생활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우리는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당면하는 지속적인 기도 생활이라는 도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 고민을 극복하는 한 가지 길은 좋은 기도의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사람은 습관에 따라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좋은 기도의 습관이 형성되면 그만큼 기도하기가 쉬워집니다. 저는 기도하는 습관만 되면 기도는 쉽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기도하는 습관이 되니 기도가 재미있고 쉬워졌기 때문이다. 기도의 좋은 습관을 가지려면 세 가지가 필요한데, 자신의 기도하기로 작성한 시간표는 무시로 항상 기도하는 것. 두 번째는 정해진 기도의 장소, 골방, 자신의 마음 안. 세 번째는 자신의 기도 제목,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이 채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이 채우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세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기도 생활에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습니까? 기도는 정해진 시간을 하는 것도 좋지만 무시로 항상 자신 안에 주인이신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기도의 장소를 가지고 있나요? 기도의 장소는 자신의 마음 아닙니다. 어떤 때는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할지 모르다가도 정해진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그 제목을 따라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할 힘이 얻게 되는 그러한 경험을 해주셨습니까? 아니면 문제 생길 때 하나님께 의중을 묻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항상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첫째로 성령의 지배 안에 기도하라고 했어요. 기도를 할 때 자신의 생각이나 머리에 나온 지식이나 언어 구사를 잘하라고 하는 생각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절대로 마음 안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의식이 살아있기 때문에, 인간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성령의 이끌림 받는 기도가 되지 못합니다. 저님께 성령의 지배, 성령의 의지를 따라 기도하라는 겁니다. 다른 기도 생활에 좋은 기도의 습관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성령으로 세례받고 성령에 이끌림 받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기를 생각할 때 우리가 항상 새벽에 그 시간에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당에서 살고 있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바깥에서 살고 있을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 앞에 당, 다양하게 펼쳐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도전과 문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기도가 정해진 기도의 시간과 기도의 제목만으로는 우리의 삶을 다 감당하지 못해요. 그래서 좋은 기도의 습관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서 무시로 항상 기도하는 것, 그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마치 내 영이 기도의 영이신 성령 안에 푹 잠겨 있는 것처럼 내가 하루 스물네 시간 어디에서 뭘 하고 있든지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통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가운데 내 삶이 진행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의 영을 가진 것인데, 이것이 바로 기도 생활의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성령 안에 기도하라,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을 여러 번 당부하십니다. 그 중에 한 곳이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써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과거 개역성경에는 무시로 성령 안에 기도하라고 했는데, 무시로란 항상이란 뜻이죠. 영어로 원래 있던 all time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일까요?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의미는 성령의 영성과 성령의 지성과 성령의 감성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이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 성령 인도 가운데, 성령의 지배 가운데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께 주시는 생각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성경에 보면 성령께서 우리에 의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의 생각을 삼위일체 하나님과 합치하는 상태에서 우리 안에 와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계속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우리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살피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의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이십칠 절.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에베소 육 장 십팔 절 말씀이 실행할 수 있는 그 약속이 로마서 말씀에 주어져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속에는 성령의 영성, 지성, 감성이 다 나타나 있어요. 성령의 영성은 무엇인가요? 어머니 영성과 같지요. 어머니는 자녀들을 한없는 사랑으로 용납해주고 품어주며 그러는 것처럼 성령은 포근한 영성, 온유하신 영성, 인자하신 영성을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듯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 모르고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마땅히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 모르지만 우리를 앞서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영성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또 성령의 영성은 성령은 지성을 가진 인격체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할 바를 명확하게 인지하시고 그리고 그 생각을 갖고 기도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 절 말씀에 성령은 지성을 지니신 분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한 표현이 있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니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의 생각이라고 했어요. 마음의 생각을 살핀다. 성령은 생각하신다. 즉 지성을 지니신 분입니다. 우리 양한테는 그 성령의 생각이 얼마나 많은지 시편 사십 편 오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행하신 주의 생각도 많도도이다. 우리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자녀에 대한 모든 사정을 헤아리고 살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자녀는 얼마, 부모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인생이 바쁘기 때문에 내리사랑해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안타깝게 간절히 기도하지만 자녀들은 그 부모에 대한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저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이 아이들이 부모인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알고 지내긴 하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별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해변의 모래보다 더 많으신 그 생각, 그 사랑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한 성령은 감성을 지니신 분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성령의 감성을 보자 한 어구의 표현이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령님이라고 했어요. 성령은 기도하는 습관이 되어야 성령의 불로 충만받을 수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인도하시는 기도하라. 자신의 생각하라. 머리에서 말로 간구하며 기도하지 말고 바리새인 기도가 되지 말고 성령께서 기도하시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자신의 생각과 지식으로 자의적인 기도라는 습관이 있습니다. 자의적인 기도란 내 생각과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것은 내 영과 내 마음이 성령 안에 잠긴 것처럼 그 성령의 그 영성과 지성과 감성을 따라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이상적인 성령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부모 어린 자녀든 장성한 자든 자녀여 밤낮 기도하듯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나는 의식도 하지 못하는데 나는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 많으신 성령의 사랑의 생각을 갖고서 하나님의 뜻에 합치된 방향으로 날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데요. 내가 그걸 깨닫고 성령님들 따라 기도하는 것이 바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성령 안에 기도하게 되면 우리가 중언부언하는 갈구하는 기도는 하지 못하죠. 여전히 우리는 내 짧은 욕심이 들어붙은 그런 마음의 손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우리가 점차적으로 성령으로 변화를 받게 되면 우리가 마음속에 품게 되는 소원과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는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치되는 방향으로 화합되는 방향으로 내 기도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친히 간구하시니라. 우리의 기도가 성령 안에 들어지게 되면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맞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그것대로 뜻을 이루어 주시게 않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기도가 성령의 안에서 드려지는 기도, 우리 뜻이 하나님의 뜻에 합치된 방향으로 변화받게 되면 우리가 기도하는 바를 하나님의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둘러싼 삶의 환경을 하나님의 절대 주관가운데 품으시고 붙드시고 병행하시고 조정하셔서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성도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구절은 문맥상 이십육 절과 연결할 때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성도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총은 이십육 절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사람만 기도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의 뜻을 따라 기도하세요. 시편 삼십 편 사 절 말씀에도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기도가 성령 안에 기도하는 것으로 점차 바뀌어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기뻐하며 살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소원들을 아시고 헤아리시고 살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기도드려서 그 소원들을 다 이루게 해주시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합니다. 근데 보통 성령 안에 기도한다는 걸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뜻한다고 하여 성령 안에 기도와 방언 기도를 동일시합니다. 저는 부분적으로 맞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다 맞는 것이 아니고 부분적으로 맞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방언을 주시면 그 사람 방언 기도를 하는 가운데 성령 안에 기도하게 됩니다. 알아야 할 것은 방언은 영어로 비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면서 말로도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 옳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꾸 고집하지 마세요. 방언 기도는 고집하지 말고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방언으로도 기도하세요. 성령이 이끌림 받으며 기도할 때 성령이 영성과 지성과 감성이 내게 편입돼서 내가 그 의미를 다 모르고 기도하는 사이에도 내가 성령 안에 기도하는 것으로 나의 기도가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 안에 기도하는 것을 방언 기도만 한 적이 넘으면 방언 기도하지 못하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안에 기도할 수 없는 것을 되니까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방언은사를 받지 않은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성령 안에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말로 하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성령 이끄신 대로 기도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세 번째, 성령으로 기도하는 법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돼요. 많은 성도들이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자신의 소원을 갈구하며 기도하면 문제가 풀어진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갈구하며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는 성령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겁니다. 문제의 원인에 대해 하나님께 질문하여 하나님께 알려주시는 것을 해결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귀신을 쫓아내든지 마음을 치유하라든지 죄악을 해결하든지 용서하든지 하나님께 알려주는 내 말과 순종하며 기도해야 문제가 풀어지는 겁니다. 막연하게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하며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맡기고 의지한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순종해야 해결돼요. 그리고 해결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의지라는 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맡긴다는 건 이루어지는 걸 맡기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해결 방법을 적용하여 기도, 해결하면서 기도해야 문제가 풀어지는 겁니다. 성도들이 바르게 알 것은 자신이 당하는 문제는 하나님 문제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때 문제가 있을 때 삶의 문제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에게 일어나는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예수를 믿어 죽었어요. 다시 예수를 태어났어요. 지금은 성령 인도받으면서 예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기도하여 영의 상태가 되면 하나님께서 해결 방법을 질문하여 응답받는 대로 조치를 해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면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기도하여 성령이 충만한 영의 상태가 되어야 내적인 상태가 치료, 귀신도 따라 병도 고쳐지고 문제도 해결되고 하나님 음성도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은 성령의 지배 가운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음으로 기도하여 마음의 문이 열려야 영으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마음의 기도로 마음의 문을 열어야 영으로 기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비결은 이렇습니다. 코를 아랫배까지 들이쉬고 내쉬면서 주여, 코를 코를 아랫배를 들이쉬고 내뿜으면서 주여, 숨을 들이고 내뿜으면서 주여를 자연스럽게 주여 주여 하면서 계속 기도하면 됩니다. 바, 방언으로 기도할 줄 아는 분들은 아랫배까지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방언 기도하고 호흡을 들이고 내쉬면서 방언 기도합니다. 즉 내면의 활동이 강화돼요. 내 안에서 성령이 충만해져. 자신의 마음 안으로 들어가 지성소에 계신 성령이 밖으로 나오시게 해야 됩니다. 코로는 바람을 들이쉬고 배꼽 아래로 호흡을 하는 겁니다. 호흡을 깊게 하면서 주여 하면서 성령께 감동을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너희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자녀에게 문제가 있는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에게 바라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기도해도 좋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다시 주여 주여를 하면서 기도를 합니다. 다시 성령께서 너의 물질 문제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실 수 있어요. 물질 문제를 기도합니다. 물질 문제가 어떻게 해서 생겼냐 하는 게 질문하며 기도합니다. 예. 그럼 하나님께 질문해서 알려주신 대로 해결해야 돼요. 죄악으로 인한 것이라면 성령의 지배 가운데 회개합니다. 회개하고 계속 성령의 지배 가운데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죄를 지을 때 들어왔던 귀신이 떠나갑니다. 예수 이름 명하나니 죄를 타고 들어온 귀신 떠나가라 한다고 떠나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귀신이 숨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잠시는 평안하다가 조금 지나면 다시 역사하면 성령으로 기도하여 성령이 충만해지면 할렐루야가 되면 귀신이 자동으로 떠나갑니다. 또 주여 주여 하면서 다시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다시 감동하고 너 건강을 위해 기도하라. 그러면 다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저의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습니까? 하면 기도하여 조치를 취하면 됩니다. 물론 결정해야 할 경우는 어느 정도 기도하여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가 되면 지속적으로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지속적으로 질문하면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걸 해결하면 치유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해결하자면 치유 안 돼요. 이걸 성령으로 기도하는 걸 어려울 것이 없어요. 자신의 생각이나 욕심을 내려놓고 순수하게 성령을 따라 기도하는 겁니다. 보통 성령이 하시는 말씀대로 기도 분량이 채워지니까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기도 분량이 채워졌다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역사할 수 있는 영적인 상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가 되었다는 거예요. 절대로 성령은 육의 상태에서 응답을 주시지 않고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에서 응답을 주십니다. 반드시 성령으로 충만한 영의 상태가 되어야 내 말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영의 상태가 되도록 성령으로 깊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영의 상태에서 하나하나 감동이나 음성이나 알려주시는 거로 기도의 성공노선은 성령으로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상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영의 상태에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기 때문이다. 영의 상태가 돼야 세상에서 천국을 만끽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천국을 누리는 것은 성령께서 자신을 지배하고 장악된 상태에서 가능한 겁니다. 천국을 만끽하면서 세상을 살아가려면 기도를 바르게 해야 자신 안 성전에 계신 성령께서 자신을 통하여 나타내시고 가능합니다. 기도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기도하는 장소를 바르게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어느 날 새벽에 기도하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동하시는 겁니다. 왜 무당들이 유명한 산에 올라가서 장구치고 북치고 하면서 기도하는지 알고 있느냐? 잠시 생각을 해보니까 유명한 산의 역사는 산신령을 접신하라고 무당들이 유명한 산에 찾아 기도한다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산의 역사는 산신령을 접신받으려고 어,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성령께서 그렇다. 산의 역사는 산신령을 접신받으려고 산에 가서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그러면서 목회자들이나 성도들에게 알려줘가지고 기도의 장소의 기능을 바르게 알고 기도하라고 말씀하라고 알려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저는 기도는 하나님의 주인 계신 자신 안 마음 안에 집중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마음 안에. 그래서 마음 안에 그래서 하나님의 보물을 숨겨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깊은 기도하면 마음 안에 들어가라는 겁니다. 기도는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의 의식이 기도하려면 기도원 가야 된다, 산에 가야 된다, 교회 가야 된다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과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자신의 마음 안에 관심을 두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속에 숨겨놓은 보물을 하나도 끄집어내 쓰지 못하고 예수님에서 변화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지 말라는 건 이해하면 안 됩니다. 교회 가서 기도에 대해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해야 됩니다. 교회 가서 성령으로 기도도 받아야 됩니다. 또 필요하면 기도원에도 가셔야 돼요. 근데 자기 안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 말이에요. 저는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기도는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여 자신이 하나님 입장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고 있는지, 바르게 가고 있는지, 돌아서 가고 있는지, 그리고 자신 앞에 문제를 하나님께 기도하여 해결 방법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알려주신 해결 방법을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뭘 얻어내려고 하는 건 절대로 아니고 뭘 받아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물어봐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순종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 상처를 치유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자신의 영혼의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는 영적 정신적 육체가 힘을 얻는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성령으로 해야 됩니다. 이 중요한 기도가 잘못되면 먼저 영혼의 만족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영혼의 혼을 만족을 누리지 못하니 정신이 안정돼서 산란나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더 진전이 되면 육체 질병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영으로 예수를 믿으면서 세상 사람은 똑같은 영육간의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기도가 잘못돼서 그래요. 그래서 반드시 성령으로 기도해가지고 하나님 마음속에 숨겨진 보물들을 찾아보고 끄집어내가서 사용해서 권능 있는 삶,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저의 설교를 끝까지 들어본 축복하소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심을 축복하시고 모두 다 기도할 때 성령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것들을 받아서 쓰고 마음 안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서 마음 안에 보물을 찾아내가지고 사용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자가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